와사. 여기는 지금 보니파시오 글로벌 시티입니다. 이 길은 제가 매일 지나다니는 그런 길이고, 오늘은 어디를 한번 찍어볼 생각이냐면은, 자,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묘지입니다. 묘지인데 그냥 묘지는 아니고, 2차 대전 때 이제 미군들, 전사한 미군들이 묻혀있는, 그리고 또 그분들을 기리기 위해서 이렇게 꾸며놓은 묘지 공원입니다. 다행히 지금 바람이 좀 부네요. 아무튼 2차 대전에서 전사한 미군들 한 17,000여 명이 저기 묻혀있는 그런 공원 묘지고, 또 이제 저기가 외국인들이나 관광객들이 아예 안 가는 그렇게 이름 없는 공동묘지가 아니고, 저기 한국에서도 한국 분들이 이제 패키지로 오셨을 때 패키지 코스로 갈 때도 있는 그런 나름대로 관광지 느낌이 좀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. 와, 좀 지금 바람이 불어갖고 좀 다행인데 여기가 진짜 그늘이 하나도 없습니다. 굉장히 덥거든요, 여기가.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오실 분들은 지금처럼 이제 낮 시간 말고 아침 9시에 문을 여니까 좀 일찍 오전에 오시는 게 좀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바로 이제 BGC에 딱 생뚱맞게 이렇게 있죠. 사실은 근데 BGC보다 여기가 훨씬 더 오래된 곳입니다. 제가 알기로는 2차 대전 끝나자마자 생긴 걸로 알고 있어요. 여기 말고도 여기 딱 이게 이렇게 생긴 또 이제 Memorial Park가 또 있거든요. 그쪽 이제 필리핀 군인들 이 전사했을 때 이제 묻히는 곳인데, 거기 가면은 한국 전쟁 때 이제 참전했던 필리핀 군인들의 묘지들도 있고, 아무튼 여기보다는 조금 더 약간 캐주얼하게 자전거 타고 돌아다닐 수도 있고 근처에 음식 파는 것도 많고 그런 분위기입니다. 이쪽은 좀 더 엄숙하고 좀 더 잘 꾸며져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와, 바람이 불어갖고 살았습니다 오늘. 잔디 깎는 냄새가 너무 좋네요. 여기 보시면은 저 뒤에가 이제 BGC고 또 저 앞에는 맥킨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메트로 마닐라에서 가장 발전된 도시들 사이에 낑겨 있는 거죠, 여기가. 와, 지금 바람 안 부니까 엄청 덥네요. 덥네요. 이런데 오실 일이 없을 것 같다고 생각하시겠지만은, 모르겠습니다. 저도 이제 패키지로 오시는 분들한테는 패키지가 시간이 굉장히 쫓기고 바쁜데 굳이 이런 데 오실 필요 없을 것 같고, 좀 길게 여행 오신 분들한테는 한 번 정도는 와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마닐라가 굉장히 좀 복잡하고 어수선하고 그런 도시인데, 마닐라에서 그래도 가장 이제 평온하고 평화로운 곳이 여기가 아닐까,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전쟁에서 희생됐던 분들이 계신 곳인데 지금은 도시에서 가장 평화롭고 가장 평온한 곳이라는 게 조금 아이러니하긴 합니다. 아무튼 여기는 생각 있으시면은 좀 오전에 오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. 일정이 바쁘시면은 오실 필요 없고, 일정이 정말 길고 하루 정도 좀 오전에 휴식을 좀 취하고 싶은 분들은 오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